난 작은 마을을 보살피던 신이었다. 하지만 내가 지키던 마을은 전쟁에 휘말려 사람이 살 수 없는 곳이 되었고, 난 이름 없는 신이 되어 죽을 날만을 기다리고 있게 됐다. 이 꽃의 이름은 뭐지? 아름답게 생겼네.
키키.
어?
키키키.
넌 누구야?
키키. 키키.
요괴인가?
키키키키.
아, 답답해. 이제 말해봐.
어, 아, 아. 도레미파솔라시지. 안녕하세요.
어, 그래. 난 뭐라고 한 거야?
가진 거 있으면 다 내놓으라고.
가진 거 없는데?
그럼 오늘은 굶어야죠.
배고프냐?
네.
자,
우와, 감사합니다.
앞으로는 남의 거 뺏지 말고 자급자족해라.
네. 근데 누구세요?
그걸 이제 물어보네.
배가 좀 차니까 궁금해져서요.
신이야?
오, 어떤 신인데요?
없어, 그런 거.
네? 보통 신이면 막 물고기의 신, 나무의 신 그런 거 아니에요?
그건 이오라는 신이 직접 만든 존재들이고 난 그런 신이 아니야.
이요?
아, 어디부터 설명해야 하냐?
처음부터 해보세요.
난 인간이 만든 신이야.
인간이 신을 만들어요?
아무나 다 되는 건 아니고 인간은 이오님이 만든 존재이기 때문에 그분의 힘이 배어있어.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자기들끼리 새로운 생명을 만들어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는 거고.
아하!
그런 인간들이 모이고 모여 마을을 만들고 그 여러 인간들이 같은 마음으로 한 곳에 오랫동안 정성을 쏟으면 나 같은 존재가 만들어지게.
그렇네요.
뭐가?
많은 사람들이 오랫동안 만들었잖아요.
그런가?
전 스트리트 출신이거든요. 완전 야생 와일드 스타일.
쓰리?
아, 제가 최근에 항구에 갔다 머리색이 다른 인간들 얘기하는 거 듣고 좀 배웠어요.
어, 그래.
그럼 어디 마을에 살고 계세요?
다 없어졌어.
네?
전쟁 때문에 마을 전체가 불타고 사라졌어.
아,
그래서 난 죽어가고 있어.
네?
난 인간들의 정성을 먹고 탄생한 존재야. 그들의 정성을 받지 못한다면 세상에서 사라지겠지.
그럼 이름은?
없어.
인간들이 부르던 이름도 없나요?
긴 했는데 기억이 안 나.
아,
넌 어디 사냐?
저도 딱히 정해진 곳은 없어요. 제가 눕는 곳이 제 집이죠.
생각하는 게 강도가 따로 없네.
살려면 어쩔 수 없죠.
집 만들어줘?
만들 수 있어요?
만들 수 있지.
그럼 만들어주세요.
그래. 어디에 만들어줄까?
어, 다른 데 찾기 귀찮으니까 이 근처에 만들어주세요.
그래.
뭐 하세요?
집 만들어달라며.
아니, 수제로 만드세요?
그럼.
손가락 딱 치면 뿅 하고 생기는 거 아니었어요?
그런 건 못하는데.
저한테 지능을 주셨잖아요.
어.
근데 왜 집은 못 지어요?
그러게.
도와드릴까요?
아니?
왜요?
자존심 상해.
아, 예. 오,
어때? 둘이 살기는 좋을 것 같지?
네. 네? 둘이 살아요?
내가 만들었는데 나도 살아야지.
어,
네. 불편해?
그런 건 아니고
그럼.
약간 이해가 안 돼서요.
뭐가?
보통 신들이나 인간은 요괴를 싫어하는데 저한테 지능도 주시고 집도 만들어 주셨잖아요.
나랑 비슷해 보여서.
비슷하다고요?
어, 너도 그렇게 돌아다니다가 인간한테 죽을 거 아니야?
그렇긴 하죠.
나도 점점 죽어가고 있으니. 나랑 비슷해 보여서.
아하,
근데 너 아까부터 좀 불편해 보인다?
그게 지능이 생겨서 그런가? 옷이 없으니까 좀 부끄럽네요.
가지가지 한다.
옷 좀,
아, 여기서 기다려.
졸졸 졸졸졸졸졸
야,
졸졸
그, 전에 여기 지나가다 봤는데 너 실이 되게 좋아 보이더라.
졸졸
좀 빌릴게.
졸 졸졸졸 졸졸졸.
어? 너 그러다 다친다?
와, 옷이 되게 편하네요.
힘들게 구한 거다. 아꼈어.
감사합니다.
그래.
아,
아, 밥은 제가 알아서 할게요.
그래?
네.
그럼 내 것도 해.
네?
싫어?
아니요, 아니요. 좋아요. 저 요리하는 건 진짜 좋아하거든요.
뭐, 야?
아니요.
너 뭐하는 놈이냐?
요게요.
밥이나 해.
네.
잘 먹었다.
저 요리 잘해요?
아니, 야,
아, 제가 짠 걸 좋아해서.
그렇게 생겼어. 아, 미안.
봐드릴게요. 근데 뭐라고 부르면 될까요?
아무렇게나 불러.
이름 지어드릴까요?
한번 해봐.
음, 월덕 어때요?
월도?
네.
무슨 뜻인데?
피부가 저기 저 달처럼 창백하시고 목소리는 자른 꼬리처럼 얇고 말이 짧으시잖아요.
그럼 내가 너한테 존댓말 하냐?
음,
그리고 월은 한자를 쓰면서 독은 뭐야? 꼬리미 자를 써서 월미라고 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뒤에 독은 제가 항구에서 만난 인간들의 언어를 쓴 거예요.
어?
그러니까 맞는 표현은 월, 덕이죠.
에. 나도 네 이름이나 지어보자.
전 이름 있는데요.
너가 있다고?
네, 제가 만들었어요.
뭔데?
디카프리오요.
그것도 항구 인간들이 쓰는 말?
네, 뭔가 잘생긴 느낌 아니에요?
그렇긴 한데 넌 아닌데?
네?
그냥 부르기 쉽게 키키라고 해.
왜 키키예요?
너가 나 처음 봤을 때 키키거렸잖아.
너무 성의가 없는데.
네, 키키!
우와!
너 누구야? 언제부터 있었어?
방금! 난 유이야. 꽃 찾으러 다니다 어쩌다 보니 여기로 왔어.
꽃?
어, 이거.
그건
수레국화야. 이쁘지?
이름이 수레국화였구나.
넌 이름이 뭐야?
월도. 뭘 봐?
아니요, 그냥.
그때는 누구도 알지 못했다. 그들의 만남이 엄청난 비극을 불러올 줄은.